연천 왔습니다. 연천. 여기 진입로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. 주인분이, 건축주분이. 전에는 흙이 잔뜩 쌓여 있었는데 어제 통화하여 급하게 진입로를 만드시고 어, 밭을 일궈 놓으셨네요. 나무도 다 식재로 옮겨 놓으시고, 아, 이렇게 다 옮기시 놓고, 이쪽이 진입로로 한다고 그랬었는데 아마 진입로가 이쪽으로 바뀔 것 같네요. 이쪽 바뀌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하고, 이건 뭐 주인분이 선택사항이니까. 여기 파쇄석 온 겁니다. 파쇄석. 파쇄석 십오 돈 한 차 삼십오만 원 달래네요. 여기가 농막놀자리입니다. 농막놀자리 이렇게 띠로 해 놓으셨네요. 띠로. 농막놀자리 띠로 해 놓으셨고, 이 파쇄석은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이게 이십오 밀리미터 골재 두께를 말하거든요. 보통 이십오 밀리미터, 제일 많이 쓰신 게 이십오 밀리미터 전후, 평균, 평균 크기가 이십오 밀리미터예요. 평균 크기가. 이게 보면 이제 여기 석분인데 먼지가 많다고 주인분이 뭐라 하셨는데, 이건 비가 오면 어느 정도 뚫려 나가게끔 돼 있대요. 파쇄석은 말 그대로 어, 돌을 깨고 난 나머지 돌을 막 파쇄석이라고 하거든요. 이건 항상 석분이 섞여 나오게끔 돼 있어요. 안 그러고 깨끗한 거는, 깨끗한 거는 음, 세척해서 나오는 거라 가격이 좀 비쌉니다. 근데 굳이 그러실 필요 없이, 예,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파쇄석 저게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저게, 아, 요건 이제 석분, 석분만 깔면 이렇게 되는 거고, 석분은 따로 팔 수가 있습니다. 파쇄석이 오래 지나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석분은 다 가라앉고 자갈만 남는 거죠. 땅이 단단해지고, 처음에 올 때는 어쩔 수 없이 저렇게 와요. 그리고 참고로 저희 모든 제품이 유월 일일부로 대폭 상승합니다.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 같아요. 자재값이니까 모두 오르다 보니 저희도 어쩔 수가 없네요. 그 점 양해하시고, 하여튼 뭐 품질을 향상을 위해서 노력도 하는 거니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.